경기 북부는 지자체별로 응급실이 한 곳도 없는 곳이 있을 정도로 의료 인프라가 열악한 지역입니다. 때문에 경기도는 올해 초 경기동북부 공공의료원 설립 추진을 공식화했는데요.
인구 9만 명 선이 무너진 동두천시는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방안으로 공공의료원 설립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권석화 기자입니다.
동두천시 전체 면적의 42%를 차지하고 있는 미군 공여지. 수도권 정비계획법 등 중첩된 각종 규제로 개발이 쉽지 않습니다. 제조업 기반의 산업구조와 인근 양주신도시 개발로 인구는 감소세에 들어섰습니다. 지난 6월 인구 9만 선마저 무너지면서 위기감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주한미군도 거의 근무를 안 하는데 주둔지 반환을 해주고 있질 않아요. 하다못해 민자 고속도로 하나 없는 곳이 동천입니다. 이런 것이 어디 수도권에 있습니까?
동두천시는 지난 4월 경기도의 의료원 설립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지난 10월에는 대진의료재단 측과 제생병원 무상임대 협약을 체결해 김동연 경기도지사에게 공공의료원 유치 건의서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청장년층 유출과 가속화된 고령화. 동두천시가 인구 위기를 넘기 위해 의료 인프라 확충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 칼을 빼든 이유입니다.
제생병원 조기 개원 및 의대 설립을 위해서 지금 계속 그 대진대하고 대진의료재단하고 협력 체제를 갖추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과를 포천에다 두고 본과를 우리 경기도 동천 제생병원에 두게 되면은 경기 북부의 의료 취약 부분이 해결이 되고.
공공의료원 유치 건의에 경기도는 아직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 동두천시와 범시민대책위원회는 총궐기 집회와 1인 시위를 통해 시민들의 강한 의지를 계속해서 중앙부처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